2부 첫 번째는요, 영화 신과 함께를 제작한 리얼라이즈 픽처스의 원동연 대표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신과 함께는 인간이 죽어서 7번의 재판 동안 저승 3차사의 도움을 받아서 헤쳐가는 이야기고요. 엄청난 열풍이 분 웹툰이었고,
그 웹툰을 접하는 순간 참 굉장한 작품을 만났구나라는 약간 소름이 돋는 그런 느낌을 가졌기 때문에 이건 꼭 영화로 만들어야 되겠다.
세세둘! 도대체 이거를 어떻게 영화로 만들겠다는 거지?
쉬운 일은 아니거든요.
과연 2시간 안에 녹여낼 수 있을까?
만화다 보니까 그거를 영상으로 구현하는 부분에서 분명히 바뀌어야 하는 부분들이 있고,
고민 끝에 저승 3차사의 시점으로 이야기를 풀어간다고 하면 좀 더 영화적으로 각색이 되어서 관객분들과 새롭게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만들어 봤고요.
일곱 개의 지옥, 그 재판의 순서는 염라대왕이 직접 배정합니다.
하정우, 차태현, 주지훈, 이정재 이분들이 한데 모아서 어떤 에너지를 낼까? 하정우 씨만큼 자기 입지를 잘 다져온 배우가 없을 겁니다. 주지훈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나이를 먹고 있구나라는 걸 느꼈어요. 김향기 씨 같은 경우에는 선머슴 같기도 하지만 망자의 곁에서 인간을 잘 위로할 수 있는, 실제로 원작을 좀 뛰어넘는 덕춘의 매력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자신합니다.
헤엄맹을 주지훈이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겠다. 덕춘을 향기가 안 했으면 누가 했을까. 캐스팅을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차태현 씨는 순간적으로 집중해야 되는 굉장히 어려운 연기들인데 저는 진짜 감탄을 했어요. 염라대왕이면 카리스마와 위용을 가져야 될 텐데 그럴 사람은 몇 없다. 이정재 씨에게 부탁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.
정말 너무들 베테랑이어서 제가 그냥 이렇게 그들이 하고 있는 걸 지켜보고 있거나 그들에게 집중하고 있으면 해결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
최첨단의 기술력이 총동원되어야만이 가능한 이런 영화가 잘 해낼 수 있는 감독님이 역시 이제 김용화 감독이라고 생각했고요.
우리가 좀 익숙한 것이 장대하고 끝없이 이어졌다고 하면 저승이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해서,
물하고 불, 그리고 철, 얼음, 거울, 공기, 그리고 모래가 감독님이 제안해주신 7가지 물성이었는데요.
그 지옥에 어울릴 만한 것들로 레퍼런스를 찾아서 구현을 한 과정들을 조금 핵심으로 보고 진행을 했었어요. 실제 있는 공간들을 보여줌으로써 리얼리티를 조금 더 살리는 방향으로 좀 접근을 했었어요.
검수림이라는 그 세트에서 촬영을 하는데 세트장 문을 딱 열고 들어갔을 때 굉장히 놀라웠었어요. 산 속에 온 것 같은 흙냄새와 풀냄새가 나더라고요. 정말 산의 어떤 일부분 언덕을 그대로 재현해 놓고 세팅한 걸 보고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 웅장한 스케일 속에 정말 탱글탱글한 드라마가 숨겨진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정말 다양한 캐릭터들이 나오는 영화예요.
감성적으로, 감정적으로 굉장히 무게감 있는 그러한 영화입니다.
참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는 따뜻한 영화니까요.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너무너무 많이 기대가 많이 돼요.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영화가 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.
올 겨울 신과함께 기대해 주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그 신과 함께를 제작한 리얼라이즈픽쳐스의 원동연이라고 합니다. 원래 맨 처음에 섭외 받을 때 그 웹툰 관계자들이라 그래가지고 아, 이거 안심하고 사기쳐도 되겠구나 하고 왔는데 와서 보니까 영화하는 후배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, 이거 잘못 왔다라는 생각이 이게 그 후회가 되고 있고, 또 하나는 사실 이게 지금 결과론적으로 그 1편에서 전체 제작비를 다 회수했어요. 1편에서 전체 제작비를 회수하고 또 조금 더 수익이 생겨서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왔지, 사실은 이런 기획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그 BEP 포인트가 600만이 넘고 그 600만이 넘는 영화를 1, 2편을 동시에 찍는다라는 게 사실은 그 무모한 어떤 기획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기획을 믿어주신 그 투자자분들이 너무 감사하고, 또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그래도 여기 그 수백 분의 관계자분들이 계신데 그 신과함께 2가 올 여름에 개봉하거든요. 훨씬 재밌습니다. 예. 제가 정말 단언컨대 훨씬 더 2편이 재밌기 때문에 좀 이렇게 제가 딸이 셋이거든요. 좀 도와주세요. 여러분들 <laughs> 도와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왔고요. 근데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여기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니까 제가 막 웹툰이었기 때문에 이걸 영화로 만들어야 되겠다. 뭐 내가 대한민국 웹툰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내가 뭐 이렇게 투자를 많이 유치해가지고 이 영화를 만들겠다라는 생각은 일도 안 했고요. 맨 처음에 사실 저는 그 3단 합체 김창남이라는 그 웹툰에 저는 완전히 빠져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하일권 작가님의 3단 합체 김창남을 6년 전쯤에 그걸 너무너무 영화를 만들고 싶었는데, 그래서 하일권 작가님까지 만났는데 하일권 작가님이 그 다른 데다 파셨더라고요, 이미 굉장히. 그래서 야, 이거 참 운명처럼 만나는 게 이게 영화인데 하일권 작가님한테 너무 안타까워하던 차에 후배가 신과함께 웹툰을 읽어보라고 해서 읽었는데 제가 읽다가 울었어요. 예. 사실 그 중년의 남자가 잘 울기도 하지만 그 내가 죽어서 누군가 나를 대변해주고 내 잘못을 막 옹호해주고 내 편에서 이야기해준다라는 게 저한테 굉장히 정서적으로 되게 보상을 주는 위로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막 이게 뭐 1000만이 될 것 같고 뭐 1500만이 될 것 같고 뭐 그런 거 예상해가지고 영화를 만든 게 아니라 제가 너무 그 감동받았기 때문에. 그리고 제가 또 그 한국 영화가 좀 제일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오리지널 시나리오가 좀 많아요. 그러니까 검증받은 감독들이, 대한민국 감독들은 싱어송라이터로서 자기가 각본도 쓰고 연출도 하기 때문에 사실은 그 미국처럼 헐리우드처럼 스튜디오가 annual plan을 딱 짜가지고 자기네들이 포트폴리오를 딱 만들어서 여름 겨울 tentpole 시장에는 프랜차이즈 무비를 하고 나머지는 이렇게 쫙 하는 annual plan을 짜야 되는데, 아직 한국은 우리 스튜디오가 그 조금 그 높은 분들이 좀 많이 믿어주시면 그 우리 똑똑한 그 스튜디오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 일을 할 텐데, 이게 일희일비하는 분위기다 보니까 이렇게 소신을 가지고 만들지 못하다 보니까 큰 영화들을 사실은 tentpole 영화 블록버스터들을 다 아웃소싱해야 되는 조금 그 다른 영화 시장과는 좀 다른 아웃소싱한 영화들이 그 tentpole 영화들로 오는 그 경향이 있는데, 제가 이 영화를 하면서 이 영화는 그 투자자들한테 얘기할 때 네이버 웹툰에서 이미 검증받은 이야기다. 그리고 막 거기서 나왔던 댓글들이 뭐 어마어마하게 좋았고 그 댓글들의 그 반응이 좋은 것뿐만이 아니라 댓글들의 개수가 요즘 말하는 빅데이터에서 개수가 다른 웹툰에 비해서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제가 아주 그냥 마음 편하게 사기를 칠 수 있었어요. 이거 니네 안 하면 후회한다. 이거 봐라. 이게 지금 네이버 웹툰의 역대 1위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고, 그리고 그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이나 미국에서는 tentpole 영화, 큰 영화를 하는 게 다른 데서 검증받지 않은 것들이 그 큰 영화, 큰 예산의 영화를 하기가 어렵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또 이 영화가 저희가 여기 마케팅 전문가들도 계시겠지만 저희 영화가 사전 선호도 인지도에서 신과 함께가 특별하게 무엇을 하지 않아도 저희가 지금까지 네이버에서 검색어 순위 1등을 8번을 했어요. 영화 개봉 전에. 예를 들면 뭐 김우빈이 영화를 안 한다고 했다라는 것도 1등을 했어요. 예, 그 영화 출연을 캐스팅을 고사했다. 원빈이 고사했다도, 그러니까 신과 함께는 무엇만 소스만 하나 던져주면 대중들이 엄청나게 여기에 관심을 보이는 굉장히 아주 섹시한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이거는 웬만해서는 망하기가 어려울 것 같다. 이건 진짜 마음 먹고 망하려고 해도 망하기가 어려운 프로젝트인 것 같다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만들었다가 예고편 내고 진기한 없어졌다고 한 댓글 한 2만 개가 전부 욕이 걸리는데, 아, 이게 충성도가 높은 것들은 또 이런 문제가 있구나. 근데 저는 그 미녀는 괴로워도 그렇고 미녀는 괴로워도 뚱뚱한 여자가 전신 성형 수술한다 외에는 완전히 바꿨거든요. 아마 신과 함께도 원작을 보신 분은 계시겠지만 그 원작과 많이 다르거든요. 원작과 많이 저는 아까 네이버에 계신 그 관계자분이 하신 말씀이 뭐 그 원작을 잘 이해하고 하셔야 된다는 말씀의 의미는 알겠지만 저희는 원작에서 영감만 받을 뿐이지 뭐 또 똑같이 만들어 놓으면 뭐 네이버하고 뭐 웹툰하고 원작이랑 똑같네. 또 틀리면 왜 바꿨냐. 돈만 하는 자본주의의 이 멍멍이 같은 놈들이 저것들이 원작을 훼손했다. 뭐 똑같이 만들면 똑같이 만들었다고 욕을 먹고 틀리게 만들면 다르게 만들면 다르게 만들었다 욕 먹을 거기 때문에 재밌게 만들자. 재밌게 만들면 된다라는 그 각오로 만들었는데 근데 그래도 어쨌든 진기한 없어진 것 때문에 한 2만 개의 댓글 욕 샤워를 받은 다음에는 우울증에 빠져가지고 제가 살이 안 그래도 말랐는데 제가 키가 176인데 그때 56kg 돼가지고 미스코리아 몸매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. 제가 그래서 우울증 약을 먹고 제가 그 정신과 진료를 받으면서 하루하루를 버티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이미 인지도, 선호도, 예매율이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아, 이 영화는 잘 되겠구나. 근데 이렇게 잘 될 줄은 몰랐습니다. 또 그 겨울 영화로서 이렇게 잘 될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너무 잘 돼서 갑자기 제가 요 바로 전 영화를 대리꾼이라고 사극 만들어가지고 전국 80만으로 해서 제가 한 수십억을 까먹어가지고 와이프가 영화를 몇십 년 했는데도 그렇게밖에 못 만드냐고 나가 죽으라고 했다가 신과함께 잘 된 다음에 막 와이프가 막 사랑한다고 그래가지고 <laughs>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어쨌든 뭐 그래서 신과함께 2까지 만들고 또 그 제가 웹툰에 그 좀 관심을 갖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지금 저희가 이제 드라마를 만들려고 그 외국계 회사들하고 접촉을 하는데 그쪽에서 저희들한테 제안 오는 게 이제 컨텐츠로 봤을 때 컨텐츠 value나 컨텐츠의 그걸로 봤을 때는 영화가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저는 이제 제가 investor의 투자자의 입장에서 본다면 저는 이제 컨텐츠 파워가 드라마 쪽으로 많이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개인적으로. 근데 지금 그 저희가 120분짜리, 130분짜리, 140분짜리 만드는데 400억인데 같은 400억으로 내가 400분짜리를 만든다면, 같은 400억으로 400분짜리를 만든다면, 그리고 그 400분짜리 컨텐츠가 슬라이스 돼 있어가지고 10분짜리로 40개의 컨텐츠로 이게 저기 디바이스 돼 있다면 그 컨텐츠가 갖는 힘이 어마어마할 거라는 걸 전 느끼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야기들에 대한 구성을 승전결기, 승전결기, 기승전결이 아닌 그런 쪽으로 막 연구하는데 거기에 제일 잘 돼 있는 최적화된 게 저는 웹툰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웹툰은 태생적으로 아예 그 이야기의 컨텐츠가 그렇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야, 지금 아이들을 지금 요즘은 뭐 그 신조어로 넷플릭스 generation이라는 말도 있는데 넷플릭스에 최적화된 애들이 2시간 동안 극장에서 영화를 보고 스마트폰을 2시간 동안 못 본다는 거에 대해서 과연 얘네들이 감내할 수 있을까? 그럼 사실 이 컨텐츠의 방향이 우리가 컨텐츠를 인사이트를 가지고 통찰을 가지고 바라본다면 과연 영화라는 고정적인 이런 전통적인 장르가 지금 new generation들에게 맞는 건가, 적합한 건가 라는 심각한 고민에 접해 있고요. 또 하나는 이제 그 지금까지 우리가 극장 쪽이 너무나 파워풀한 힘을 가졌던 것들이 뭐냐면 공급 과잉인데 과연 이제 영화라는 컨텐츠를 우리가 전통적으로 극장에서 소비하는 게 맞는 것이냐. 그러니까 극장에서 소비할 영화와 극장에서 소비하지 않을 그 다른 유통 체계가 더 생긴다면 지금처럼 공급 과잉이 돼가지고 우리끼리 막 잡아먹는, 영화끼리 잡아먹는 이런 카니발리즘에 접하지 않아도 우리가 컨텐츠를 유통할 수 있지 않을까, 좀 더 섹시한 창작자가 되지 않을까라는 고민에서 좀 더 그 웹툰에 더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그 제가 모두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저는 몇백억의 돈을 쓰는 영화 컨텐츠가 뭐 1,000만 원을 했건 뭐 800만 원을 했건 간에 뭐 한두 개 검증받은 감독이 쓴 오리지널 시나리오로 만든다라는 게 저는 굉장한 넌센스라고 봐요. 굉장한 리스크한 거라고 봐요. 저는 그 이번에 웹소설을 만들었다는 그 위즈덤 하우스인가 거기 사장님을 만나고도 되게 많이 감명을 받았는데 애들이 웹소설이 그 다 보려면 한 4만 원, 5만 원 정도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웹소설을 보고 웹소설 작가는 지금 재벌이 되고 있고 전통적인 그 출판 작가들은 어려움에 있다는 거, 지금 완전히 트렌드는 바뀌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저희들도 그렇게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시계가 안 보여가지고. 예. 신과함께는 다 아시겠지만 이게 그리고 그 이게 막 멀티 캐스팅했다고 저희가 막 자랑으로 마케팅을 했지만 요즘 영화계에서는 멀티 캐스팅이라는 게 영화가 권력으로 비춰지면 아, 저것들 그래 돈 많이 썼네, 저것들 응, 돈 많은가 보네, 저거 다른 영화들 예, 그 남았다는 건가요? 네, 그렇게 했네 하고 비춰지면 저희가 더 안 좋기 때문에 요즘은 이 캐스팅이 되게 그렇게 막 캐스팅하고 돈을 많이 썼다라는 거를 저희가 그 마케팅의 큰 요인으로 별로 안 쓰고 웹툰으로서 이게 우리나라 최고의 조회를 기록했던 그런 IP였다라는 걸 훨씬 더 많이 마케팅에 썼고 그 주호민 작가가 끝까지 안 보시겠다는 거 억지로 보게 해가지고 그 보게 한 다음에 와서 응원해달라고 징계는 없어도 괜찮다고 그 주호민 작가한테 읍소를 하고 막 진짜 삼고초려를 해가지고 예, 주호민 작가 오시라고 했고, 저 주호민 작가 사랑합니다. 주호민 작가 사랑하고. 그리고 이게 그 저희는 아예 이게 예산이 워낙 많이 드는 영화였기 때문에 저희가 사전에 이미 그 롯데하고 그 바이어들하고 다 해가지고 저희가 부산 영화제에서부터 다 해가지고 이게 해외를 계산하고 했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그게 저희 예상이 맞았던 게 뭐냐면 회교권 국가에서는 조금 덜 그 불교권 국가에 비해서 회교권 이게 환생이고 뭐 지옥이고 저승이고 이게 사실은 약간 불교 문화에 기반한 거기 때문에 불교권 국가에서는 굉장히 많이 호응을 받았고 대만에서는 뭐 역대 1위 그 대만 수입업자가 나 오기만 하면 네가 경험할 수 있는 무엇을 상상하든 그보다 더 잘해준다고 했는데 제가 거기 못 가고 있고 지금 중국만 열리게 되면 제가 이런 데 와서 강의 안 합니다. 지금 어깨 이렇게 다 해가지고 딴 데 갈 건데 어쨌든 그래서 해외 매출도 지금 거의 역대 1위에 한국 영화로는 아마 저희가 부산행을 누르고 역대 1위에 그러니까 그 뭐 의미 있는 영화들 한국에서 뭐 택시 운전사라든지 1987이라든지 한국 국민들에게 되게 의미 있는 영화로 각인되고 저도 그 영화 보고 울었지만 해외에서는 우리 매출의 30분의 1도 안 됩니다. 해외에서는 관심 없습니다. 해외에서 지금까지 제일 많이 낸 게 부산행이었습니다. 전 세계 영화든 드라마를 통틀어서 좀비를 주먹으로 때려 죽인 애는 마동석밖에 없기 때문에 그 부산행이 엄청 잘 됐는데 그 기록을 저희들이 다 지금 해외에서 일본, 중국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, 그런 엄청난 기록들을 가지고 있어서 근데 그때마다 제가 얘기하는 게 이게 베이스의 K 웹툰이다. 이게 K 웹툰이라는 거를 저희가 해외 마케팅에다가 계속 얘기해가지고 K 테크놀로지, K movie, K 웹툰을 세 개를 이렇게 패키징 해가지고 그 외국에다가 특히 아시아권에다가 저희들이 집중적으로 마케팅하고 있는데 저는 그게 제 후배들에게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시간이 없어서 그냥 빨리. 예, 웹툰이 그 제일 좋았던 게 그 이 워드 댓글들 중에서 한국인이 꼭 봐야 되는 국민 웹툰이라는 그 댓글들이 저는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예, 야 이거는 정말 잘 될 것이다. 근데 이렇게 6년 걸릴지 몰랐습니다. 전 한 2, 3년 만에 영화 만들 줄 알았는데 이게 뭐 지금 잘 돼가지고 아직 2편은 안 했지만 뭐 조금 1편이 잘 돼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6년 미녀는 괴로워도 5년 걸렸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이게 좋은 프로듀서인가에 대한 심각한 자기 반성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특히나 저승은 가본 사람도 없고 본 사람도 없고 막 저희 미술팀 감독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느 날 감독이 저한테 형님이 한번 다녀오셔야겠어요 그래가지고 제 감독의 멱살을 잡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
어쨌든 뭐 그래서 좋은 배우들을, 예. 근데 좋은 배우들을 했던 이유는 저는 웹툰의 주호민 작가도 프로듀서화 시켰고 배우들도 전부 다 프로듀서화 시켰습니다. 20살 넘은 성인에게 동기부여는 돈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덕담, 격려, 응원보다는 영화 잘 되면 너 돈 번다라는 걸로 다 꼬셨습니다. 예. 어쨌든 이런 식으로 다 됐고요. 예. 이따가 질의응답 시간에 원하시는 질문들을, 예, 거리낌 없이 가감 없이 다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